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6월입니다. 지금 6월 며칠이나 한 20일 정도 되는데요. 6월 이때쯤 삽목을 하면 제가 미쳤나 그래 말할 수 있겠는데 오늘 사실 비가 옵니다. 우기에 접어들었다고 하네요. 비가 그냥 뭐 하늘에서 막 쏟아지는데 제가 지나가다 못 견딥니다. <laughs> 그래가지고요. 지금 철쭉 섞음 삽목을 지금 해보려고요. 합니다. 지금 작년에 같은 경우도 제가 삽목을 하긴 했는데 말 그대로 제가 좀 삽목에 대해서 삽목대에 대해서 그렇게까지는 신경을 안 썼는데요. 이제 자꾸 해보니까 삽목대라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삽목대에 의해서 우리가 삽목을 하는 의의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해요. 물론 이제 뭐 정말 수많은 삽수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분들은 뭐 2, 3년 길러가지고 그럴 때는 아주 작은 삽수로 많은 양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저같이 단기간에 이렇게 삽수를 채취해 가지고 그나마 뭐 나무다운 나무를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삽수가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로 꼭 여름이라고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여름에도요, 서늘한 바람과 그늘과 적당한 물을 주면 삽니다. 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정말로 꼭 살리는 삽수, 섞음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나무가요, 사실은 지금 6월을 들면서 꽃은 피어서 이미 졌고요. 꽃대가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이제 시간만 지나면 여기서 이제 내년 봄에 꽃이 필 겁니다. 이미 다 나와서. 그래서 위에 뭐 꽃 전정 그런 건 할 필요 없고, 화분에 있어서 나무가 엇갈려 있는 그런 가지들이 있죠. 정말 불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쳐가지고 한번 제가 오늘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엇갈려 있는 삽수를 하나 잡아서 한번 삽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이제 뭐 큰 거를 친다고 그래서 놀랄 것도 없습니다. 나무의 모양은 항상 변해가는 거고요. 잡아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가 쳤지요. 자, 요거는 이제 밑에 너무 엇갈려 있는 나무였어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과감히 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과감히 훑어버립니다. 어머, 저 나무 잎을 어떻게, 저 가지를 어떻게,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가지가 뿌리를 내리는 단계에서 뿌리가 내리고 이후에 어디에서 나무 가지가, 나무 잎이 나올 것인가가 중요하거든요. 제가 훑어버린다고 얘들이 방향이 달라지지 않아요. 자, 이렇게 됐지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삽목은요, 매듭에서 할 때 가장 잘 살아요. 자, 그리고 저는 매듭이 하나 벌써 있죠. 그 다음에 45도 각도로 엇비슷하게 잘라줬죠. 그 다음에 저는 다시 또 여기다가 약간의 상처를 한번 내줄 겁니다. 여기서도 뿌리가 나와요. 뿌리가 나오게 나올 자리를 만드는 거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파리 다 제거해 버렸죠. 어느 날인가 그러더라고요. 어머, 잎이 없는데 어떻게 나와? 그러지 않습니다. 얘들이 자체의 힘으로 뿌리가 나온 다음에 지네들의 힘이 넘치면 잎은 다 나오게 돼 있어요. 뭐 일찍부터 괜히 꽂아놓고 어머 잎이 보기 좋아, 이것이 필요 없습니다. 자, 이런 상태, 제가 이런 상태로 자 이렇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제가 밝은 제 물에다 희석을 해서 이미 타놓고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항상 매듭이 중요합니다. 매듭은 약간 열린 공간이 닫혀 있기도 하고요. 웬만한 병충해가 좀 단단해서 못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또 이렇게 좀 뿌리가 나는 동안에 웬만한 병충해나 그 물에 물러짐 현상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보호하는 장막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해보니까요. 그래서 항상 매듭을 위주로 삽수를 잘라줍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저 무조건 훑습니다. 이런 거 아까워하실 게 없답니다. 이게 뿌리가 내리면은요, 얘들이 나올 자리는 너무 많아요. 잎과 줄기가 나올 자리. 자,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요. 자, 이 밑부분에 그 나무가 있죠. 가지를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약간의 상처가 났죠. 그러면 이런 데서도 뿌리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뿌리가 나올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나 돼 있죠. 이러면은 확률이 엄청 높아지죠. 네. 자, 이렇게. 그래서 지금 있는 거 하나 더 해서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 밑은 버리고 매듭이 있는 데를 위주로 땅에 묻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것도 잘라서 매듭에 잘라서 그 뿌리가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고요. 자, 뿌리는 나뭇잎은 훑어버릴게요. 이렇게. 이런 거 아까워하실 거 없어요. 뿌리가 나지 않으면 이런 건 말짱황이거든요. 일단 뿌리가 안정되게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영양분을 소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다 버려버리고요. 자, 이렇게.
저기 뭐야, 나무가 그 삽수가 꽂히는 그 범위는요, 얕게보다는 한 10cm 정도 들어가게 해주시면 더 안정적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그 땅속에서 습기 같은 거를 스스로 이렇게 흡입하는 데 있어서 좀 나지 않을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삽수 채취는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삽수를 제가 다듬었으니까요. 여기 삽수를 삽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삽목판은요, 저는 깊이 있는 화분에 할 겁니다. 얕은 삽목판은요, 일반인이 조금씩 관리하기는 너무나 힘들어요. 그 성공 확률이 너무 낮아요. 날마다 물을 줘야 되는 번거로움과 이런 것들이 있어 가지고요. 이제 요거 같이 깊이가 있는 것들은 좀 시간을 좀 두고 한 3, 4일에 한 번씩 물을 줘도요, 얘들이 견뎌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한 3, 4일 안 준다고 얘들이 뭐 바로 죽고 이런 건 없습니다. 얘들이 그렇게 얘들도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얘들의 생각에 맞춰서 조금 편의를 제공합니다. 잘 살아보자고. 자, 이거는요, 자, 삽수를 다듬었으면요, 그냥 바로바로 꽂지 않습니다. 저는 대가 이게 좀 센 대지만 그래도 구멍을 내서 이렇게 꽂아줍니다. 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얘들이 그 삽수에 좀 부담이나 무리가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죠, 사실은. 이렇게. 보통은요, 이게 삽수가 50개 정도가 들어가요. 저는 50개를 정도 해요. 이 삽목판이면은 저는 50개를 해요. 이거는 둥근 화분이에요. 뭐 삽목판이라 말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삽목을 하니 삽목판이라고 합니다. 보통 50개를 꽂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대가 좀 굵게, 가지가 좀 있게, 넓게 삽수를 채취한 거니까요. 이렇게 좀 약간 공간이 있게 좀 해줄 거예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보통 제가 한 10cm 정도를 꼽아 줄 거예요. 얕게 꽂는 것보다는 이렇게 깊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얘들이 수분을 머금고 있는 기간에 얘들이 좀 더 안전하게 뿌리를 내릴 수 있기 있어요. 그래서 저는 10cm 정도로 꼽아줍니다. 그래서 50개씩 저는 여기다 보통은 꼽아요. 근데 이제 네, 오늘은 공간이 50개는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 한 20개나 들어가려나. 보시다시피 요렇게 삽수가 정말 건강하죠. 이런 게 지가 살까라고 생각되지만요, 외려 이런 애들이 더 견뎌내는 힘이 있어요. 얇고 작은 것보다는. 그래서 그리고 얘들이 만약에 또 살면은요, 상당히 나무가 안정감이 있어요. 뭐 작은 나무들은요, 뿌리가 나도 어느 정도의 나무의 가치를 하기까지는요, 정말로 뭐 1년, 2년 키워서는 표시도 안 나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다 꽂았잖아요. 그러면 바로 발효액에 담갔던 발효액을 여기다가 위에다가 이게 뿌려줍니다. 뭐 발근제죠. 발효액이 아니라 발근제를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리고도 물을 더, 여기 보세요. 자, 빈 공간에서 물이 보글보글 올라오죠. 이게 뿌리하고 그 삽수 사이에 빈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 처음, 여보세요. 요. 물이 내려가면서 빈 공간을 채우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빈 공간이 없게 진짜 물은 가득히 줍니다. 일단은 심는 과정에서부터 삽수와 그 상토와의 그 간격에서 빈 공간을 없애기 위함이죠. 자, 이렇게 보글보글, 이렇게 보글보글 나오죠. 예, 이런 애들은 지금 빈 공간을 메우고 있는 중이죠. 자, 이렇게. 아, 얘는 아직도 덜 메워졌나 봐요. 내려가느라고 볼일 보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셔서 물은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주셔도 돼요. 너무 자주 주시면 얘들 죽어버립니다. 조금, 이거 삽목 해놓고 일주일은 뭐 날마다 주시고요. 일주일 이후부터는 3, 4일에 한 번씩만 주세요. 3, 4일에 한 번 줘도 충분합니다. 그 대신 그 그늘에 햇볕에 직접 노출되면 안 됩니다. 항상 그늘에 놓으시고 시원한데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그 아주 시원한 데 같으면 제가 여기 화분을 하나 더 덮어서 이거를 유지해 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은요, 여름이고요.
자, 잠깐만요. 자, 지금은 여름입니다. 그래서 보통 봄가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분을 두 개를 덮어 주셔 가지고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그 습기도 보호하고 그늘도 만들어주고. 근데 이제 여름이니까요, 덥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이거를 다 덮지 않고, 자, 덮어주되 여기요, 요 밑으로도 공기가 통하고 위로도 공기가 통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저는 나무 그늘에 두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기 뭐야, 오늘의 삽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